읽어드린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문제는 능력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꿈을 꾸었습니다. 귀신들이 한 마을을 공중권세를 잡고 점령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통째로 점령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마을 안에는 보니까 제법 큰 교회도 있었고 또 그 안에 성도님들이 여럿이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공중권세를 잡은 그 귀신들이 너무나 힘이 세고 강력하고 많아서 그 마을 전체가 뭔가 굉장히 힘이 들어 보이고 분위기가 답답하고 좀 눌려 있는 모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돕기 위해서 한 천사가 그 마을을 이제 내려오려고 하는데 그 동네의 귀신들이 아주 그냥 하늘에서 진을 치고 보초를 서면서 천사가 내려오지 못하도록 완강하게 저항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천사가 그 마을에 내려오지 못하고 주위에 있었는데 어디선가 또 다른 이 험악한 귀신들 한 네다섯 녀석이 나타나더니 그 마을의 성도들에게 고통을 주려고 그 마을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그 귀신들을 대적해서 싸웠습니다. 예수의 피, 물러가라, 물러가라. 그런데 그 귀신들이 잘 물러가지 않습니다. 이 녀석들 왜 그렇게 안 물러가는 거야? 하고 제가 애를 먹다가 꿈이 깼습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주여 기도했습니다. 이건 뭐예요? 예수의 피를 외쳐도 귀신들이 잘 물러가지 않습니다. 어떡합니까? 그런데 즉시 깨달음이 왔습니다. 아, 이건 내가 좀 능력이 떨어졌구나. 그래서 그 해답을 찾으면서 오늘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우리 크리스천들을 향해서 비꼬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 예수쟁이들 말은 번지르르하게 잘한다.
그러나 실제 생활에 있어서 그 행동이나 열매는 아니라고 하는 뜻이죠. 즉 많은 크리스찬들이 올바르게 살고 싶습니다. 또 그렇게 올바르게 살려고 말은 하고 외적인 모습은 있지만은 결국 능력이 딸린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능력이 문제예요. 학생들 공부 잘하고 싶습니다. 나도 우등생 되고 싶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학생들이 능력이 딸려요. 운동선수도 해트트릭 하고 싶습니다. 홈런 치고 싶고 우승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역시 능력이 딸립니다. 그리고 남편도 아내도 나름대로 이 외국 땅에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능력이 부족해요. 또 외국 땅에까지 왔으니 기왕이면 떳떳하게 잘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능력이 딸립니다. 결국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는 능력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고린도 교회의 성도님들 중에서 잘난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웅변, 말 참 잘했어요. 지혜와 또 지식도 있었어요. 그래서 어땠어요? 교회가 잘 세워졌나요? 말도 잘하고 지혜와 지식도 있으니까 교회가 세워졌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오히려 그 잘난 사람들이 자기들 잘났다고 더 잘난 모습으로 서려고 단과 팔을 만들어서 교회가 맨날 시끌벅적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파괴되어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저 교만한 자들이 말을 알아볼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노라 그랬어요. 즉 여러분, 능력은 없으면서 말만 하고 열매가 좋지 못한 사람들을 심히 책망하겠다고 하는 뜻입니다. 특별히 말세에는 경건의 모양은 그럴듯하게 있지만은 경건의 능력이 없는 많은 사람들이 생긴다고 이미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모양만 갖추고 속에 능력이 없는 것은 그것은 가짜요 사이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 주의종 하면서 말씀을 얼마나 많이 오랫동안 전했습니까? 그런데 말씀을 그렇게 많이 전하면서도 이거 내가 성도님들에게 능력은 심어주지 못하고 그냥 모양만 갖추게 하고 귀만 크게 만들어서 지식만 늘어나는 교만한 신자가 되게 하지 않았나 하고 늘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 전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당당하게 자신 있게 고백합니다. 이는 우리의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였노라 그랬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면서 이 복음을 받은 성도들이 지혜와 지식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들이 변화가 된다. 그래서 열매가 맺어진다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부탁합니다. 능력이 함께 따르는 성도가 됩시다. 그런데 그러한 능력은 도대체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사건은 애굽의 여러 신들과 그 신들의 능력, 그리고 여호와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의 대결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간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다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서 내 백성을 보내라 하고 애굽의 바로왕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바로왕이 말을 듣지 않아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바로야, 좋게 말할 때 내 백성을 보내라 하고 이 경고를 했지만은 바로왕이 계속 강팍해서 말을 들어먹지 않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드디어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때립니다. 이때 애굽의 술객들과 능력의 모세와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먼저 모세가 애굽의 하수가 물들을 지팡이로 딱 내려치니까 그 물이 쫙 빨간 피로 쫙 변합니다. 그러자 애굽의 술객들이 그것을 보더니 자기들도 똑같이 물을 피로 변하게 합니다. 아우, 대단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또 모세가 수많은 개구리 떼를 물에서 막 올라오게 합니다. 애굽 전체가 막 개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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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자 또 애굽의 술객들도 그것을 보더니 자기들의 술법을 써가지고 똑같은 능력으로 자기네들도 개구리를 물에서 올라오게 만듭니다. 대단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또 모세가 땅에 티끌을 공중에다가 확 뿌리니까 그 애굽에 있는 그 티끌들이 막 전부 다 막 이로 변하는 거예요. 이로 변해가지고 그 이 여러분 고통을 젊은 사람들은 안 당해봤을는지 모르지만 나이 든 사람들은 그 밤에 그냥 고통스러워가지고 잠을 못 자게 만드는 게 그 이예요.
그래가지고 잠자기 전에 꼭 이를 꼭 그냥 한 30분씩 1시간씩 죽이고 그래야 잠을 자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 이가 막 애굽의 전체에 퍼져요. 그 애굽의 술객들도 그 모습을 보고 자기네들도 그렇게 똑같이 이를 만들어내려다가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바로왕에게 말합니다. 왕이여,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바로왕이 꿈쩍도 안 해요. 그러니까 또다시 파리떼가 일어나고 가축들에게 악질이 일어나고 또 사람들에게 독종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그래도 여전히 바로가 강팍합니다. 아니, 이 녀석 도대체 왜 그렇게 강팍한 거야? 그런데 바로의 마음이 그렇게 강팍한 이유가 있어요. 성경에 얘기해요. 내가 너를 세웠으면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우박으로 때리고 메뚜기 재앙을 일으키고 또 흑암 재앙이 일어나서 애굽이 3일 동안 완전히 캄캄해지고 마지막으로 애굽의 장자들을 전부 다 죽이는 재앙이 일어납니다. 이 10가지 재앙을 겪게 되자 애굽의 바로 왕이 와, 하나님의 능력이 크구나 하고 깨닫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 이 자식들아, 꺼져! 하고 빨리 내 눈에서 사라져! 하고 불같이 화를 내면서 그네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애굽을 떠나게 되자 또다시 바로의 마음이 강팍해져 가지고 군대를 이끌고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괜히 보냈구나 하고 막 쫓아옵니다. 그러자 또 홍해수가 갈라져서 하나님의 능력 앞에 그들이 모두 다 죽고 맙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사건을 성경에다 하나님이 자세히 기록해 놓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이렇게 크다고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고 이 능력의 하나님을 전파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성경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죽일 능력도 있고 살릴 능력도 있고 어떤 사람을 높일 능력도 있고 낮출 능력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라와 민족을 멸하기도 하시고 흥하게도 하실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로 세계 만민들은 이 능력의 하나님 앞에서 잠잠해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찬송하고 권능을 그에게 돌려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호와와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러면 어떻게 그 능력을 구할까요? 우리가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역대하 16장 9절이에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느니라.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전심으로. 전심으로. 여러분, 인간과 신의 차이점은 완전과 불완전의 차이입니다. 신의 세계는 항상 100% 완벽을 추구합니다. 고로 여러분, 신 중의 신이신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는 완벽한 신의 경지에 도달해야 됩니다. 그 표현이 바로 전심으로입니다. 전심으로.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어떻게 섬겨야 되느냐 가르쳐주고 있어요. 뭐라고 그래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한마디로 말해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는 겁니다. 가끔 여러분, 무당들이 자기의 신과 접신을 하기 위해서 몇 시간씩 막 정성을 들여서 춤을 추고 예식을 행하다가 그래도 신이 임하지 않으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예요? 에이, 부정 탔다. 부정 탔다 하는 겁니다. 즉 신이 임하기 위한 완벽한 조건이 갖춰져야 되는데 뭔가 하나 부정 탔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저와 여러분들 중에도 아직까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분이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이 필요한데 아직 나타나지 않는 그런 분이 있습니까? 그러면 스스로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아, 내가 하나님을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과연 내가 전심으로 했는가? 아니면 적당하게 혹은 부족하게 했는가? 혹시 부정은 타지 않았는가? 여러분, 부정이 탔다면 그 부정을 제거해야 되고, 그러니까 뭔가가 좀 부족했다고 하면 그 부족한 부분을 마저 채워야 됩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하루에 한 번씩 6일간 6번 돌고요. 그리고 마지막 7일째에는 7번을 돌았습니다. 그래서 총 13번을 빠짐없이 돌아야 합니다. 여기서 한 번이라도 빠지면 여리고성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아만의 문둥병, 그 문둥병을 고침받았을 때에도 요단강에 7번 들어가야 됩니다. 6번만 들어가면은 능력이 안 나타나요. 7번 마지막 다 들어갈 때 문둥병이 치료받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능력을 끌어들이기 위해선 100% 전심으로 마지막까지 매달려야 됩니다. 마지막까지 그 수와 양과 질을 100% 채울 때 거기서 하나님의 신의 능력이 일어납니다. 고로 하나님의 능력과 응답을 얻기 위해서는 쉽게 99%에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까지 100%, 1% 마지막까지 채워야 됩니다. 그죠? 그게 바로 뭐냐? 그게 전심으로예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전심으로.
전심으로. 말만 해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뱃속에서부터 뭔가 좀 끌어올려 보세요. 좀 능력을 끌어올려 보셔가지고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전심으로. 뱃속에서부터 끌어올려 보세요. 다시 한번 합시다. 시작. 전심으로. 전심으로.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에베소에 있을 때 병든 자를 많이 고치고 귀신들을 쫓아내니까 당시에 유대의 그 제사장 스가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귀신 들린 자에게 말을 합니다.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빙자하여 명하노니 귀신아 나가라 그랬어요. 그러자 귀신이 대답합니다. 예수도 내가 알고 바울도 내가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고 귀신 들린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두 사람을 올라타가지고 쥐어팹니다. 팍 쥐어팼어요. 그래서 그들이 벌거벗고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도망을 갔다고 합니다. 즉 여러분, 마음속에 능력의 주인인 예수님은 없고 말로만 물러가라 하고 외쳐서는 이게 능력이 안 나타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즉 능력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 밖에서는 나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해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 없어도 잘하는데, 그 사람들은 예수 안 믿다가 그렇게 살다가 지옥 가면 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귀신들이 방해를 너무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서는 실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 믿어야 될 사람이 예수님 안 믿고 나가다가는 반드시 뭐가 터져도 터지고 깨지고 깨지고, 그래서 천부여 의지 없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끔 만들어줍니다. 그것도 은혜긴 은혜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나와 너는, 우리는 능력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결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외국 땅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떠나면 저와 여러분은 망하는 겁니다. 능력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해야만 비로소 거기에 성공도 있고 보람도 있고 행복도 기쁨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능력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과 늘 떠나지 않고 함께 있겠다고 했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싫다고 저버리거나 차버리고 또 대놓고 무시하면 예수님은 인격을 갖추신 분이라 되게 섭섭해합니다. 그죠? 그리고 전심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구해야 할 인생인데, 전심으로 예수님을 떠나면 어쩌자는 겁니까? 이건 참 진짜 어쩌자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능력이 딸리면은 마귀에게 이리저리 얻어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힘들고 피곤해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인생이 힘들고 피곤한 분은 능력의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으로부터 힘과 능력을 얻어야 됩니다. 신앙의 어떤 외관만, 겉모습만 갖춰가지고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 속에 축복 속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결국 능력의 문제입니다. 그죠? 이런 능력을 얻어야 돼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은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믿으면서 능력과 힘을 날마다 더해야 됩니다. 귀신은 날마다 세지는데 우리가 능력이 자꾸 줄어들면은 우리도 고린도 신자처럼 말만 번지르르 하고 능력이 딸려서 오히려 교회를 파괴하는 그런 모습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이런 말씀도 있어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그랬어요. 즉 여러분, 예수님도 하나님이 능력을 부어주셔서 어디 가서 착한 일을 행할 수가 있었고 능력을 부어주셔서 귀신도 쫓아내고 구원자가 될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능력이 없으면 구원자가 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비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지금 니네들이 능력도 힘입지 않고 나가서 뭐 전도한다고 주의 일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능력을 힘입어야 돼.
그래서 전심으로 능력을 얻기 위해서 기도를 해라. 내가 성령의 능력을 부어줄 테니 그 능력을 받은 후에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능력이 있다고 절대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나는 능력의 주가 아닙니다. 나는 능력이 없어요. 내 능력 가지고는 귀신 한 마리도 처치를 못합니다. 그죠? 그러니 우리는 능력의 예수님을 힘입어야 됩니다. 보배를 이 질그릇에 가졌는데 이는 능력의 힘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보배 되신 예수님의 능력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나는 약합니다. 그리고 능력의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해야 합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여러분, 사도 바울을 굉장히 약하게 했어요. 병으로도 핍박으로도 이런저런 문제를 통해 가지고 굉장히 약해졌어요. 사도 바울이 아니 강해져야 될 사람이 굉장히 약해졌어요. 약해지니까 어떻게 돼요? 약해지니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에이, 하나님이 나를 버린 모양이다 하고 낙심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떠나는 사람이 있는데, 사도 바울은 자기가 약해지니까 더욱더 하나님 앞에 매달렸습니다. 하나님, 나 약해졌습니다. 이렇게 약해져가지고 내가 인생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강하지 않습니까? 하고 매달렸어요. 그죠? 그렇게 매달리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사도 바울이 자기 힘과 능력을 가지고 나가서 복음 전하다간 얻어 터져요. 마귀한테. 그 능력 가지고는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있게 하려고 약하게 만든 겁니다. 약하고 힘들고 병드니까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니까 그때 이제 하나님이 너 나 찾았냐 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외국 땅에서 많이 약해졌습니까? 힘들어졌습니까? 그때는 하나님의 능력을 찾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 능력의 힘으로 마지막 인생의 불꽃을 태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문제는 능력이에요. 아무쪼록 하나님의 능력을 내 육체와 생활과 마음에 끌어들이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능력으로 힘있게 살아가십시오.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분의 능력을 따라서 힘을 다하여 수고하시며 저 하늘의 영광에 함께 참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